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4번입니다. 수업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도 세계 함께 배우고 세계 곳곳으로 떠나는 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 오늘도 우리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3단원에 대한 마지막 내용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 3단원의 마지막 3-3단원 다 같이 한번 단원명 읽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나라의 매력적인 자연경관. 네, 좋습니다. 자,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전 세계 곳곳에 펼쳐져 있는 여러 아주 수려하고 화려한 자연 경관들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우리나라 안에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멋있는 자연 경관들이 많은데 이러한 경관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그리고 우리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존시켜 나가야 될까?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이번 시간에 진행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의 매력적인 자연 경관에 대한 본격적인 수업에 앞서서 우리 한번 어떤 자연 경관들이 있길래 그런지 한번 기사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같이 봐주세요. 삑. 네, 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기사는 최근 우리나라의 유네스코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된 우리나라 갯벌에 대한 설명을 담은 기사입니다. 잠시 시간을 드릴 테니 우리나라의 갯벌이 얼마나 위대한 자연 경관인지 한번 확인해 보고, 우리나라가 과거에는 갯벌을 어떻게 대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한번 읽어봤을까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요 갯벌에 대한, 요 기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잠깐 제가 선생님이 하나 더 자료를 가져왔는데요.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삑. 네, 지금 요 자료는 갯벌의 장점을 인포그래픽으로 정리해 놓은 사진입니다. 요것도 한번 잠시 읽어보시고 우리가 갯벌을 왜 보존해야 되는지, 장점이 어떤 게 있길래 보존해야 되는 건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네, 한번 읽어봤을까요? 자, 그러면 우리 앞서 봤던 기사와 이 인포그래픽을 결합해서 이 갯벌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우리나라의 과거 갯벌 정책은 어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 기사에서? 네, 서정이가 손 들어줬는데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네, 맞아요. 우리나라는 과거에 갯벌을 간척을 해서 땅을 만드는 데 사용을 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이러한 정책을 아까 이 봤던 갯벌의 장점을 생각해 보면 이러한 과거의 정책은 어땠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네, 지민이가 손 들어줬는데요. 과거의 정책은 미래를 생각하지 못한 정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의 우리나라는 이런 갯벌을 간척을 통해 훼손시키는 것이 아닌 유지시키는 방향으로 갯벌을 보존해 나가려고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우리나라의 매력적인 자연 경관들이 아주 많은데, 다양한 경관들이 많은데요. 이것들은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우리가 보존해 나가야 될지 한번 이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나라의 매력적인 자연 경관 중 첫 번째, 우리나라의 해안 경관에 대해서 한번 먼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clears throat> 자료를 보면서 한번 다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B. 네, 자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가져온 자료는요, 지금 우리나라의 남한의 해안선을 담고 있는 지도입니다. 보이시죠? 자, 지금 이렇게 지도를 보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다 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서쪽에 있는 바닷가를 서해안이라고 이야기하고 남쪽을 남해안, 동쪽을 동해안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이 해안가의 모습을 보면 해안선의 형태에 따라서 좀 두 가지로 좀 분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특징을 이 지도를 통해서 찾아낼 수 있을까요? 네, 승민이가 손 들어줬는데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승민이는 동해안과 서해안, 남해안이 서로 이렇게 모습이 좀 구별되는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대요. 즉 서해안, 남해안은 좀 생김새가 비슷하고 동해안은 생김새가 좀 둘과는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동해안은 해안선의 형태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져 있나요, 지금? 네, 보시면은 동해안은 그냥 쭉 일자로 내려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끄트머리에 뭐 살짝 호랑이 꼬리 같은 부분을 제외하고 나서는 쭉 일자로 내려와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는 동해안의 해안선의 모습을 어떻게 이야기하냐? 단조롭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단조로운 해안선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다면 반대로 서해안과 남해안의 해안선은 어때요? 동해안과 비교해 봤을 때? 그렇죠. 굉장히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어떻다? 복잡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서해안과 동해안은 해안선의 형태에서부터 차이를 가지게 돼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직접 동해안의 사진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삑. <clears throat> 보시면 우리가 동해안으로 놀러 갈 때, 강릉으로 놀러 갔을 때 볼 수 있는 바닷가 모습인데요. 지금 모래사장이 쫙 펼쳐져 있는 모습을 보시면 모래사장이 펼쳐져 있는 형태가 어떻습니까? 그렇죠. 일직선으로 쫙 곧게 펼쳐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처럼 동해안의 해안선은 단조로운 형태를 보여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면 서해안 같은 경우에는 어쩌다 이렇게 복잡한 해안선을 가지게 되었냐, 그거에 대한 설명이 다음 그림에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네, 다음 그림을 보시면 서해안과 남해안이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형성 과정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자, 보시면 서해안과 남해안의 바닷가 쪽 과거에, 즉 빙하기가 있던 시절은 지금보다 바다의 높이가 낮았습니다. 지금보다 바다의 높이가 더 낮았는데 그때는 산들이 울퉁불퉁하게 솟아 있었던 지형이 물이 빙하기가 끝나고 해수면이 상승하면서 산의 아랫부분이 다 어떻게 된 겁니까? 잠겼죠. 지금 그림의 두 번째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면 잠긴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산의 밑부분이 잠겨버렸습니다. 그럼 꼭대기만 남았네요. 그럼 이게 지금의 모습으로 봐서는 뭘로 보일까요? 그렇죠. 섬처럼 보이게 된다 이겁니다. 네, 그래서 서해안과 남해안은 이렇게 섬이 많고 골짜기를 따라서 해안선이 들락날락 굉장히 복잡한 형태를 가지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는 서해안과 남해안처럼 만들어지게 된 해안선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 자료의 이름에서부터 써있듯이 리아스 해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동해안과 서해안, 남해안은 형성되는 과정에서부터 좀 차이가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해되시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동해안과 서해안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경관의 특징은 어떤 것들이 차이가 날까? 요것도 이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지형 경관에서는 어떤 차이가 나는지 다음 지도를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자, 지금 요건 우리가 아까 동기유발에서 확인해봤던 갯벌이 우리나라 어디에 분포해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도입니다. 보시면 우리나라의 해안가 중에서 어디에 갯벌이 위치해 있는 거다라는 걸 알 수 있나요?
네, 그렇죠. 우리나라의 갯벌은 서해안과 남해안에밖에 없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서남해안에서 주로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지형 경관으로는 갯벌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반면 동해안에서는 어떤 걸 볼 수 있냐? 선생님이 방금 전에 보여줬던 동해안의 사진 기억해요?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자, 지금 보시면 바닷가로 쭉 펼쳐져 있는 게 뭐뿐이더라? 네, 그렇습니다. 모래사장. 우리는 이걸 사빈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모래사장입니다. 모래사장. 그래서 동해안에서는 주로 모래로 이루어진 사빈을 볼 수가 있고, 서남해안에서는 물론 모래사장이 있지만 서남해안에서만 볼 수 있는 독특한 지형 경관으로는 갯벌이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갯벌이 만들어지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 그 이유는 바로 서해안은 조수간만의 차이가 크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조수간만의 차이라는 게 무엇이냐? 바로 밀물과 썰물의 차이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밀물이 들어올 때 바닷물이 안으로 깊숙이 들어왔다가 썰물이 빠져나갈 때 멀리까지 바닷물이 빠져나가는 걸 우리가 조수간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동해안보다 서남해안의 조수간만의 차이가 더 커요. 근데 이러한 경우에 갯벌이 발달되기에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갯벌이 서남해안에 많이 자리를 잡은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우리나라의 해안 경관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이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방금까지 우리나라의 이제 화산 지형과 카르스트 지형까지 확인해 보면서 우리나라의 아주 매력적인 자연 경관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우리는 지금 무슨 활동을, 이제는 모둠 활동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어떤 활동을 진행할 것이냐? 바로 세계 자연유산 추천서 작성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할 겁니다. 제가 방금 세계 자연유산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선정되는지, 이런 형성 조건들 같은 경우에, 그리고 전 세계의 자연유산들에 대한 예시를 몇 가지 보여줬었죠. 자, 그러면 우리나라도 이렇게 매력적인 자연경관이 많은데 어디를 세계 자연유산으로 추천해볼까? 요걸 이제 우리가 모둠 활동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절차를 이루어질 것이냐? 일단 여러분들 모둠 구성되어 있는 거 한번 확인해 보자면 4명이 한 조가 되어서 6개의 모둠으로 여러분들 잘 앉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모둠별로 준비물을 바구니에다가 넣어놨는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서 어떤 준비물 놔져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먼저 활동지 추천서 조별로 하나씩 놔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 좋습니다. 태블릿 PC도 인당 하나씩 제공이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도화지도 하나 같이 주었는데 이 도화지의 용도는 이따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활동을 진행할 것이냐? 먼저 첫 번째는 우선 여러분들 개별로, 이건 일단 첫 번째는 개별로 추천하고자 하는 후보지를 일단 탐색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겁니다. 우선 본인이 나는 이런 자연경관, 우리나라의 자연경관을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시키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먼저 정리해보는 시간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개별 후보지를 탐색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두 번째는 요걸 이제 모둠 안에서 공유한 다음에 모둠의 최종적인 후보지를 선정할 겁니다. 그래서 모둠에서 이제 각자 조사해본 바를 보니까 우리 조는 요걸로 이제 자연유산을 추천하자 이렇게 정하는 거죠. 요때 우리 이 도화지를 활용을 할 겁니다. 바로 브레인스토밍이라고 하는 단계를 거칠 겁니다. 브레인스토밍이라고 하는 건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도화지 위에다가 서로 어떤 자연유산을 추천했었는지를 적으면서 각자의 추천 이유 같은 것들을 서로 공유하고 이걸 그냥 이제 도화지에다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있는 생각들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머릿속에 있는 생각들을 종이 위에다가 끄집어내면서 서로의 생각들을 공유해서 가장 좋은 모든 후보지를 하나 선정하는 겁니다. 네, 자, 이렇게 모든 후보지가 선정이 됐으면 세 번째는 추천서를 작성해야겠죠? 그래서 추천서를 작성을 합니다. 물론 이 추천서를 작성하는데 앞서서 본격적인 조사가 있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후보지 조사와 추천서 작성을 진행해주면 될 것 같고요. 네 번째는 발표를 통해서 다른 조원들의 세계유산 추천은 어떠한지 하나씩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모두를 자연유산을 추천하라고 이제 덜컥 이야기를 해버리면 여러분들 좀 어려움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먼저 한번 예시를 좀 보여주려고 하나를 가져와 봤습니다. 자, 한번 화면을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띡.
네, 선생님은 여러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그리고 세계 자연유산으로 추천하고 싶은 하나의 관광지로 충청북도 단양에 있는 고수동굴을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여기 고수동굴에 대한 사진을 넣어왔고요. 위치, 이름을 제가 적어왔죠. 자, 그러면서 지형 경관을 형성 과정, 우리 아까 방금 배웠던 이 고수동굴은 우리 아까 방금 배웠던 카르스트 지형 중 석회동굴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석회동굴의 형성 과정, 뭐 지하수에 의해서 용식되어 형성되었다, 이런 형성 과정이 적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 지형 경관의 특징! 고수동굴은 굉장히 많은 양의 종유석, 석순 등 석회동굴 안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지형 경관을 볼 수 있는 게 특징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특징들을 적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추천 이유로는 규모가 굉장히 크고 카르스트 지형 중 석회동굴에 대한 대표적인 지형들이 아주 뚜렷하게 나와 있으면서 보존 상태가 굉장히 양호하다. 그래서 나는 이 세계 자연유산을, 고수동굴을 세계 자연유산으로 추천하고 싶다. 이렇게 이유를 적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계 자연유산 추천서를 작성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을 것 같죠? 네, 좋습니다. 표정이 밝은 것 같으니 그러면 우리 모둠 활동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선 잠깐 시간을 드릴 테니 개별 후보지를 먼저 한번 탐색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시간 한 5분 정도 드리도록 할게요. 시작! 네, 자, 지금 여러분들이 각자 태블릿 PC를 이용해서 열심히 찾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태블릿 PC를 이용할 때는 수업 이외의 목적으로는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렇게 개별 후보지 탐색을 끝이 냈고요. 자, 우리 모둠 안에서 각자가 찾아온 후보지들을 공유해 보면서 모둠 전체 후보지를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듯이 도화지에다가 여러분들이 탐색한 내용들을 정리하면서 브레인스토밍 과정을 통해 모둠의 후보지를 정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다음과 같이 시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은 10분 드리도록 할게요. 시작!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모든 후보지들을 하나씩 정했나요? 네, 좋습니다. 모든 후보지를 하나씩 정했다면 그럼 우리 이번에는 후보지 조사와 함께 추천서를 작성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서를 작성할 때는 지형 경관의 형성 과정, 특징, 그리고 추천하는 이유를 명확하게 담아야 하니까요. 조사를 철저히 진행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요건 시간 15분 드리도록 할게요. 시작!
네, 3조에서 손 들어줬는데 어떤 것 때문에 물어봤죠? 제주도의 용암동굴 중에 하나를 이제 자연유산으로 추천하려고 하는데, 형성 과정이 잘 이해가 안 된다고요? 자, 우리 방금 아까 이 화산지형에 대한 형성 과정을 배우면서 이 용암동굴에 대한 형성 과정도 한번 다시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 한번 다시 한번 떠올려 봅시다. 자, 먼저 우리 제주도에는 용암이 어떤 성질의 용암이 흐른다고 했었죠? 그렇죠. 점성이 작고 빨리 흐르는 용암이 흐른다 그랬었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용암이 흘러가면서 공기 중에 맞닿는 부분을 일수록 더 어떻게 된다? 네, 그렇습니다. 빨리 식는다라고 이야기했었죠. 그러면 공기 중에 맞닿아 있는 부분이 빨리 식고 그렇지 않은 부분은 식지 않았다면 이 이후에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아, 그렇죠. 이 위에는 그대로 굳어서 동굴 천장이 됐고 안에 있는 용암은 다 빠져나가서 비어버렸다. 네, 잘했습니다. 네, 이렇게 용암동굴 형성 과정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후보지 조사를 지금 잘 하고 있는데요. 네. 2조에서는 어떤 게 궁금해서 물어봤죠? 아, 추천 이유를 적기가 좀 어렵다고요? 우리 방금 세계 자연유산에 몇 가지 기준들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렇죠. 왜 보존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얼마나 보존 상태가 양호한지, 그 다음에 자연경관이 얼마나 수려한지, 이런 것들의 조건이 있었어요. 그럼 이런 조건들을 하나하나 하나씩 항목을 좀 대입해보는 게 어떤가 싶은데요. 이해되시죠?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작성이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작성된 내용을 바탕으로 조별로 나와서 한번 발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상입니다.